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시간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천천히 일 절부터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제십삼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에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 조카 롯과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자가, 도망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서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었더라. 아브람이 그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 가신들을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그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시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와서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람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람에게 축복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람이 그 얻은 것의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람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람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메끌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내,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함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최초의 전쟁 기록과 같습니다. 가나안 중심으로 동부 지역이었던 네 개의 나라와 또 남부 지역이었던 다섯 개의 나라의 거대한 세계대전으로서도 볼 수 있는 큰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전쟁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일 차 대전과 이 차, 이 차 대전으로 이루어집니다. 전쟁에는 항상 원인이 있습니다. 동부와 남부 지역의 전쟁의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남부왕들이 가지고 있던, 어, 아라바 지역은 고대로부터 구리가 많이 생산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돈과 이익 때문인 것입니다. 전쟁은 결국 힘의 논리를 통해서 이득을 위한 나라 간의 싸움입니다. 세상은 항상 힘의 논리를 말합니다. 힘의 종류가 다를 뿐 지금도 여전히 힘 있는 자가 독식하는 구조이죠. 그게 세상입니다. 세상은 힘 있는 자의 논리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힘의 논리 가운데 있는 세상 속에서 믿는 자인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또 믿는 자는 어떻게 그 가운데 승리할 수 있을까요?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 본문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살펴보면은 그런 힘의 논리로서 결국 일 차 전쟁에서 패해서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에게 조공을 바치던 남부왕들의 지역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왕들은 십삼 년에 배반을 하고 십사 년째에 다시 동부와 남부의 이 차 전쟁에 들어가게 되죠. <clears throat> 남부왕들이 동부왕들을 맞이할 때 자신들에게 유리한 지형에서 전쟁을 벌이려고 합니다. 싯딤이라는 지역인데 이곳에서 전쟁을 벌이려던 이유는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구덩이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역청이라는 것은 끈적끈적한 진흙이나 아스팔트 같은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남부왕들은 자신 주변이기 때문에 이런 지형에 익숙하지만 동부왕들은 익숙하지 않을 것이기에 이 역청이라는 지역을 통하여서 철저히 유리한 전투를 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남부왕들이 세상을 의지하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전쟁의 마지막은 자신 믿고 의지했던 그 역청이 오히려 남부왕들의 패배와 함께 그들의 발목을 잡게 되어지죠. 역청이 오히려 전쟁에 패배하여 도망가는 그들의 발목을 잡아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은 자신이 준비한 장소인 역청에 빠졌고 다른 왕들은 산으로 도망을 갑니다. 이처럼 세상적인 준비는 완벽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는 자들이 의지할 것은 이러한 세상적인 준비가 아니라 온전한 하나님의 신뢰가 될 것입니다. 이 전쟁의 결과는 왕들에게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에 사는 자들에게도 동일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중 한 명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었습니다. 롯은 세상을 쫓아서 어제 본문에서 소돔과 고모라로 향했지만 결국 그들과 같은 결과를 맞이하게 되어 그돌라오멜에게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남부왕들과 같은 환경의 역청입니까? 아니면 롯과 같은 풍요로운 환경 자체입니까? 세상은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 도망친 자가 이 소식을 아브람에게 전합니다. 이것은 아브람이 평소에 조카 롯의 소식을 들으며 어느 정도 왕래가 있었음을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롯이 아브람의 조카라는 것을 또 아브람이 어디에 있는지를 그 지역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있겠습니까? 아브람은 계속해서 롯을 신경 쓰고 챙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롯은 아브람의 등지를 떠났지만 아브람은 끝까지 가족으로서 롯을 생각하며 챙깁니다. 그렇게 그 소식을 들은 아브람은 붙잡힌 롯과 가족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집에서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쫓아가죠. 그런데 주의 깊게 보아야 할 것은 아브람 혼자 갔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은 마므레는 곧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고, 또한 마지막 이십사 절을 보면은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은 제할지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아브람이 삼백십팔 명만 데리고 롯을 구원하러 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동맹군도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상대는 당대 최강 네 개의 연합군이었습니다. 수많은 나라들을 짓밟고 온 정규군이었습니다. 삼백십팔 명이 아니라 동맹군 포함해서 천 명이 되었다 할지라도 여전히 수적 열세이고 또, 어, 군사적으로도 열세라는 것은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 열세 가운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여서 승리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일어섰기 때문입니다. 그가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에게 승리를 베풀어 주시고 동맹군들의 마음도 움직여 주신 것입니다. 즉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먼저 하나님을 믿고 발을 떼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세상 모든 것의 승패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전쟁 가운데 숫자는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 수적 열세임에도 이겼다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밖에 설명되지 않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브라함의 삼백십팔 명의 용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들이 일당백이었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도우심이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린 때로는 세상의 거대함 앞에 주눅들기도 합니다. 또 세상의 지혜대로 생각하여 시작하기도 전에 패했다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오늘 본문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변함없이 이길 수 있게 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동맹군은 승리 후에 돌아온 길에 두 왕을 만나게 됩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과 소돔 왕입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소개되죠. 그리고 아브람도 이 멜기세덱을 만나기 위해서 이 시외 골짜기 쪽으로 갔을 것입니다. 멜기세덱은 살렘 왕인데 살렘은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외 골짜기는 예루살렘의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아브람이 그곳에 간 곳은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만나서 무엇을 합니까? 먼저 살렘 왕이자 하나님의 제사장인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통해 아브라함의 승전을 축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영광을 돌리며 축복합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은 그 축복을 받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승전을 얻어, 얻은 것에 십일조를 멜기세덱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십일조라는, 십일조를 드린 것은 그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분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멜기세덱을 통해서 축복을 받고 축하를 받지만 그는 겸손하게 자신의 승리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승리를 고백하는 행위로서 이 십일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이러한 아브라함의 축하를, 축하를 받으며 아, 아브라함을 축하하며 축복을 하기 위해 왔고 또 아브라함에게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만나는 관계는 이러한 관계입니다. 만나면 서로 축복하고 축하받을 일이 있고 또 좋은 일이 있어도 그 모든 것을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 이것이 바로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가 있다면 세상 속에서 이루어지는 관계도 있습니다. 어떤 관계일까요? 이십일 절부터 등장하는 소돔왕과 아브람의 관계입니다. 소돔왕은 남부왕으로서 전쟁에서 패하여 도망치고 그 모든 것을 그돌라오멜에게 잃었던 자이죠. 그런 자가 왜 아브람을 마중 나왔을까요? 단순히 축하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닙니다. 소돔왕은 축하하는 척 교만한 말로 아브람을 설득합니다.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너가 가지라 라고 말하며 선시 쓰듯이 말하고 있지만 애초에 전쟁에서 승리한 자는 아브람입니다. 세상의 논리대로 한다면 당연히 그 모든 것의 소유권은 아브람과 동맹군에게 있는 것입니다. 근데 선신 쓰듯이 원래 자신의 것이니 사람은 돌려주고 대신 물품은 너에게 다 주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아브람은 실오라기 하나도 갖지 않겠다고 선언하죠. 이유는 세상 논리 때문에 부자가 되었다는 소리를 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지는 것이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전쟁의 승리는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이자 도움이었습니다. 세상이 이길, 세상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세상의 것으로 세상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이 되겠죠. 아브라함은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철저히 소돔 왕의 제안을 거부합니다. 다만 자신과 함께한 자들의 분깃만을 챙기길 원합니다. 오늘날로 살아가실 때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 안에서 세상 가운데 승리한 순간이 다가올 것입니다. 아브라함 같은 순간이 다가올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승리를, 우리의 성공을 누구의 것으로 생각하며 영광을 돌리시겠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하루 가운데 우리가 정말로 믿는 자라면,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였음을 깨달은 자라면 그 승리의 한가운데서 오직 하나님만을 고백할 수 있는, 외칠 수 있는 자들에게 소망합니다. 세상은 항상 세상의 방법대로 승리하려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패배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세상을 상대할 때 아무리 불가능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아가면 언제든지 승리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고 인정한다면 우리 가운데 승리가 주어졌을 때 하나님이 하신 것임을 인정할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이 바로 십일조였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꼭 물질만을, 물질만은 아니었, 아닐 것입니다. 때로는 직장 가운데 일이 될 수도 있고 가정 가운데에서 또 지인들 가운데에서 그런 승리가 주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 승리를 경험할 때 단순한 물질의 십일조만이 아니라 모든 승리 가운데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십일조라는 것은 단순한 수학적 십분의 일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하는 행위 자체가 십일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십일조를 멜기세덱을 통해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를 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물질과 수학적 십분의 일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가 잘 되었을 때 내가 뒷바라지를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키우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사업이 잘 될 때 내 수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이러한 사소한 것들일지라도 삶의 십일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떠한 승리와 영광이든 주님께서 주신 것이라면 그것을 다시 주님께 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의 것임을 인정할 수 있는 삶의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